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원용석의 옵에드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제 공은 연방의회로 넘어갔습니다. 불법 체류, 청년 추방유예, DACA라고 그러죠. DACA 수혜자인 80만 드리머들의 운명이 결국 연방의회로 넘어갔다는 얘기인데요. 드리머들에게는 이제 6개월의 유예기간이 주어진 셈입니다. 이는 바꿔 말해서 연방의회가 6개월 내에 드리머들을 합법화하는 법안을 상정해서 대통령 책상에 올려야 한다는 얘기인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모르는 대목이 있는데요. 일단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DACA에 대해 어떻게든 결정을 빨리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텍사스를 비롯해 아르칸사, 알라바마, 그다음에 아이다호, 캔자스, 루이지애나, 네브라스카, 사우스캐롤라이나, 테네시, 웨스트버지니아 검찰총장들이 모두 DACA가 위헌이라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폐지를 하지 않는다면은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으로서는 어제자로 무조건 찬성 아니면 반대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트럼프가 DACA에 대한 최종 결정권을 대통령이 아닌 연방의회로 넘긴 셈입니다. 만약 소송을 당했다면은 트럼프 정부가요. 그러면은 DACA, 그러니까 불체자들을 위해서 싸워야 하는 트럼프가 불체자들을 위해서 싸워야 하는 어떻게 보면은 캠페인 기간 동안 자신이 줄곧 주장해왔던 내용과 상반되는 진영을 위해 싸워야 하는 그런 모순에 빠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DACA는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2012년에 행정명령을 때려서 진행시킨 그런 프로그램인데 그 당시에도 논란이 상당했습니다. 이민법은 헌법상 연방의회가 반드시 관여해야 맞다는 목소리가 높았기 때문인데요. 또 DACA의 진짜 문제는 결국 이국 땅에서 힘들게 살아가게 하는, 그러니까 이국 땅이라는 건 미국 땅이죠. 그러니까 그 고향은 다른 타국이고, 그래서 미국 땅에서 힘들게 살아가게 하는 무책임한 부모 때문이라는 비판도 거셉니다. 그 부모들도 뭐 당연히 불체자겠죠. 그래서 사실 불체자 중 많은 이들은 어려운 본국에서 탈출해 미국의 아메리칸 드림을 일궈내기 위해 왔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어쨌든 DACA가 만료가 되면, 그 폐지가 됨으로써 이제 6개월 유예 기간이 지나면 이들 드리머들은 합법적으로 일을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 드리머들이 자기네 본국으로 돌아가더라도 예를 들면 뭐 한인도 한 1만여 명이 있거든요. 그 DACA 프로그램에 가입돼 있던. 그런데 그 한국 출신 불법 체류자들이 여기에서 이제 그 어린 시절, 그러니까 2012년 기준으로 16세 이상 그리고 30세 이하죠. 예, 그런 그 한인들이 여기 와서 한국으로 이제 돌아가서 예를 들면 뭐 한국어도 이렇게 익숙하지 않은 그 아이들도 있을 텐데 그 사람들이 한국에 가서 적응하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런 드리머들은 미국에 계속 있게 해줘야 된다. 이런 게 바로 이제 그 대부분 민주당 그리고 주류 언론 쪽의 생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어, 특히 영어에 익숙한데 이제 와서 뭐 예를 들면 영어 안 쓰는 나라로 이렇게 돌아가게 해서 이 드리머들을 추방시켜서 그들 그 본국에 강제로 적응하게 하는 것은 너무나 가혹한 행위다. 이런 주장이 거셉니다. 때문에 트럼프는 미국 내에서도 시민권 청년 실업자, 밀레니얼 실업자들이 또 많지 않습니까? 또 페이, 또 파트타임, 뭐 two-timer, three-time, 저기 two job, three job, 뭐 four job 뛰는 그런 밀레니얼들이 요새 많거든요. 또 부모 경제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부모들하고 어쩔 수 없이 같이 사는 그런 미국인 젊은이들이 늘어나고 있는 현실에서 시민권 청년 실업자들의 심정을 트럼프가 건드리지 않고 또 이번 그 드리머들에 대해서도 역시 자신이 어떻게 보면은 직접 결정하지 않은 셈이죠. 직접 결정하지 않고 공을 연방의회로 넘겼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로서는 어떻게 보면 정치적 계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차피 법정으로 가면은 드리머들에게 불리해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연방의회에서 이를 처리해야 할 문제인 것은 맞습니다. 만약 소송을 제기했더라면은 그 10개 주가요. 텍사스주 비롯해서 제가 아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뭐 루이지애나, 뭐 아칸소, 뭐 이런 주들이 소송을 제기했더라면 연방 대법원에서 결국 DACA가 위헌이라고 판결을 분명히 내렸을 겁니다. 이거는 보수나 진보가 모두 동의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래서 트럼프는 트위터를 통해서 연방의회가 드리머들을 위해 법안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글을 올렸습니다. 트럼프가 이렇게까지 나온 것은 결국 드리머들을 살리는 법안이 올라오면은 거의 무조건적으로 서명하겠다는 의지로 풀이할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트럼프 측은 이번 그 법안에 대해서 장벽 건설, 또 MS-13과 같은 불체 횡단 모조리 추방, 불체자 보호 도시들 폐지, 이런 그 불법 체류자 안티 불법 체류 공약으로 자신의 당선에 큰 도움이 됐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현재 미국 국민, 적어도 유권자들은 작년 대선을 통해서 불체자에 대해 상당히 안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분께서도 아시겠지만 작년에 트럼프가 그 선거인단 306명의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고 지금 현재로서는 2020년에 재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류 언론에서는 자꾸 지지율 낮다 낮다 하지만 선거 캠페인 내내 주류 언론에서는 뭐 트럼프 지지율이 훨씬 처진다, 뭐 클린턴 Republican 뭐 이런 그 바람이 불고 있다 이런 식으로 결국 가짜 뉴스였죠. 그것도 다 가짜 뉴스를 이렇게 퍼뜨렸는데 실상은 지금 트럼프 지지자들은 트럼프는 제가 볼 때 굉장히 지금 지지율이 높고 제가 볼 때는 또 오늘 내일 당장 선거를 해도 트럼프는 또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그 안티 불체 메시지가 먹혔다는 것은 부인할 수가 없는 사실인데요. 하지만 모든 불체자가 다 나쁜 것은 아니죠. 트럼프 본인도 대선 출마를 선언한 날에 이 말을 했었습니다. 트럼프는 이렇게 말했죠. 우리는 드리머들을 사랑한다. 그러니까 드리머들은 어쩔 수 없이 부모 따라서 왔기 때문에 그들에게 잘못은 없다. 이런 식으로 트럼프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DACA를 폐지한 이후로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트럼프는요. 이민법은 집행부가 아닌 입법부에서 마련해야 된다. 그러니까 의회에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행정명령으로 때릴 게 아니라. 이건 어떻게 보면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을 비난한 거죠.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도 이걸 의회에서 통과 못 시키니까 결국 대통령 그 행정명령으로 이거를 강행했기 때문에 이거를 롤백, 이 DACA에 대한 롤백은 어느 정도 예상됐던 그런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으로서 나는 미국의 헌법을 보호하고 지켜야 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헌법상으로는 이거 DACA가 절대 이 헌법을 따른 그런 그 법안이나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가 없죠, DACA는. 그래서 주류 언론에서는 DACA가 마치 항상 인기가 많았던 것처럼 그렇게 보도하고 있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오바마 전 대통령이 행정명령으로 DACA 프로그램을 도입했을 때도 왜 그랬겠습니까? 연방의회는 그동안에 계속 공화당이 장악해왔죠. 그 오바마 대통령 취임 임기 초기를 제외하고는 거의 그 연방 상하원은 공화당이 이렇게 장악해왔습니다. 그거는 국민들이 그걸 원했던 거고, 그 연방의회에서 DACA 프로그램을 막았었거든요. 그래서 DACA 프로그램을 도입했을 때 그 오바마가요, 2012년에 그때 그 이후 퓨 리서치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당시 불과 46%만이 찬성한다고 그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또 무려 70%가 불법 체류자들이 체류하려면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야 한다. 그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 권한으로 이렇게 그냥 억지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연방의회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 법을 제대로 마련해야 된다는 그런 목소리가 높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국인들의 대다수는 오바마가 행정명령을 통해 강제로 DACA를 미 국민에게 이렇게 들이민 것은 절차상 잘못됐다고 그렇게 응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법을 만들 때 절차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DACA 같은 경우에도 그 연방의회를 이렇게 순차적으로 연방 상하원을 들리지 않고 대통령이 오바마가 그냥 연방의회가 무조건 반대한다고 안 되겠다고 혼자 이렇게 그 특히 이민법, DACA 같은 경우는 이민법에 관련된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이민법 같이 중요한 것을 대통령 혼자 권한으로 한다는 것 자체에 대해 말도 안 된다는 얘기가 사실 많았습니다. 주류 언론에서는 물론 대부분 이제 DACA를 찬성하니까요. 주류 언론은 제가 그전에도 몇 번이고 강조했지만 이제는 민주당의 그냥 홍보팀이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트럼프 지지자 중에도 DACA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릭 스캇 플로리다 주지사부터 뭐 여러 비즈니스 그룹들이 지지를 표하고 있고요. 이 비즈니스 그룹 중에서는 이제 트럼프 지지했던 그런 그룹들도 많이 있습니다. 의회에서는 뭐 오린 해치 상원의원, 그다음에 뭐 하원에서 뭐 중도파 정도라고 할 수 있는 폴 라이언 하원의장이 지지하고 있는데요. 또 현재 공화당에서 린지 그레이엄 사우스캐롤라이나 상원의원이죠. 린지 그레이엄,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딕 더빈 의원이 드리머들을 살리기 위해 공동 법안을 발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드리머들을 합법화해주는 대신에 트럼프 대통령은 장벽 건축비 또 보장해야 된다는 그런 조건들을 이렇게 함께 묶어서, 그러니까 DACA 한 이슈만 놓고 이렇게 법안을 올리는 게 아니라 연방의회에서 그 DACA와 함께 그러니까 그 불법 청년들을 합법화하는 길을 열어주는 대신에 그 장벽 건축비 뭐 이런 것까지 같이 묶어가지고 이렇게 법안 상정을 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오바마 본인도 과거 DACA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DACA 이제 전에 그 불법 체류 청년의 합법화를 이렇게 좀 더 강하게 밀어붙여야 되는 게 아니냐. 그때 한번 유세할 때 언급한 적이 뭐 한 번이 아니고 여러 번 언급을 했었는데 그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요. 오바마 전 대통령이. 이것도 역시 주류 언론에서는 잘 보도를 하지 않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되는 게 오바마 전 대통령 본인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민법 관련은 대통령 혼자서 하면 절대 안 된다. 의회를 통해야 된다. 이걸 당신들이 알아야 된다. 의회를 거쳐가야 되는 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민법이다. 이렇게 본인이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연방의회에서 계속 이제 오바마의 이민 개혁안을 막으니까 행정명령을, 그러니까 DACA 행정명령을 그냥 때려버린 것이죠. 과거 오바마가 2008년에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그때 이제 연방 상하원도 상하원이 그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었는데 그때 오바마는 타이밍을 놓쳤어요. 오바마 그때 모두 그 민주당이 백악관뿐만 아니라 연방 상하원을 장악할 당시에 DACA와 같은 그런 불체 청년들을 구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의회를 통해 곧바로 그렇게 쉽게 해결할 수 있었던 문제였는데 그때 오바마가 겁이 사실 많았습니다. 겁이 사실 많아서 그런 식으로 강하게 자신의 그런 정치 철학을 밀어붙이지 못했죠. 그래서 오바마가 보면은 그 연방 상하원을 장악했던 첫 2년 동안에 너무 허송세월을 많이 보냈습니다. 오바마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걸 날려버린 셈이죠. 그래서 주류 언론을 보면은 불체 청년들을 살리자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 뭐 이런 식으로 반응하는데 좀 더 자세히 상세하게 파고 보면은 제가 지난 옵에드 시간에도 얘기를 했지만 미국 시민권자, 특히 청년, 밀레니얼 실업자들 아니면 뭐 two job, three job 뛰는 그런 실업, 요새 한번 밀레니얼도 한번 여러분께서 한번 보시면은 그 미국 꼭 이제 그 한인뿐만 아니라 뭐 아시안이나 라틴 뭐 백인 보면은 백인들 그 밀레니얼들 보면은 two job three job 뛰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실업자들이나 two job three job 뛰는 그런 밀레니얼들에게는 시민권자 밀레니얼에게는 DACA가 분명히 기분 나쁠 수가 있는 대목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DACA가 만약 완전 폐지가 된다면은 미국인 일자리, 그러니까 만약에 6개월 뒤에도 이게 그 불체 청년들에 대한 그런 유예 기간이 폐지된 채, 그다음에 연방의회가 제대로 된 법안을 끄집어내지 못한다면은 그 즉시 미국인 일자리에는 70만여, 미국인 일자리라는 게 시민권자 일자리입니다. 시민권자, 특히 이제 그 청년들한테, 미국 시민권 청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 70만여 개가 창출된다고 합니다. 이건 페이스북에서 조사한 그런 결과인데요. 페이스북은 결코 보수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소셜 네트워크라고 할 수 있는데, 안 그래도 좋은 일자리 찾기 어려워하는 미국인 밀레니얼들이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에 이제 그 불체 청년들한테 합법화의 길이 열린다면요. 그래서 일단 오늘 민주성향의 15개 주 검찰총장들은 트럼프의 DACA 폐지 발표에 반기를 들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트럼프한테 기자 한 명이 물어봤습니다. 다시 재고할 생각이 없느냐? 후회되지 않느냐? 그 DACA 폐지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는 이제 뭐 I don't have second thoughts 라면서 DACA 폐지에 대해 전혀 후회하지 않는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 주들을 보면은 뉴욕, 매사추세츠, 워싱턴, 코네티컷, 델라웨어, 뭐 컬럼비아 특별구, DC죠. DC, 워싱턴 DC, 그리고 하와이, 일리노이, 아이오와, 뉴멕시코, 노스캐롤라이나, 오리건, 펜실베니아, 로드 아일랜드, 버몬트, 버지니아, 뭐 이런 주들이 거의 다 이제 대부분, 뭐 꼭은 아니죠. 펜실베니아 같은 경우는 트럼프 쪽을 찍었지만 대부분 주들이 이제 힐러리한테 넘어갔던 그런 주들이죠, 작년에. 그런 주들이 함께 뉴욕 동부 연방지방법원에 DACA 관련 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 특히 소송 원고를 냈던 밥 퍼거슨 워싱턴주 검찰총장은 트럼프 행정부의 올해 초에 있었던 1차 테러 위험국 여행금지, 그 기억나시죠? 7개국 상대로 여행금지 처음에 트럼프가 했던 거. 그 발효 직후에도 가장 먼저 연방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낸 적이 있었는데요. 근데 결국 그 소송도 지금 트럼프 쪽으로 유리해졌죠. 이 소송 역시 100% 집니다. 민주당 쪽은 이길 수가 없어요. 이 주들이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헌법상으로는 DACA가 위헌이 맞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볼 때 DACA는 결국에 연방의회로 통해서 6개월 안에 푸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퍼거슨은 연방정부의 행동은 이민자의 적법한 권리 절차를 침해했다라면서 DACA 적용을 위해 제출한 정보로 인해 불이익을 받는 건 부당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송 전에 합류한 주 당국은 1, 2차 무슬림이라기보다는 테러 위험국 그 논란 때도 대부분 행동을 같이 했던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워싱턴, 하와이주 등이 소송을 제기했고 행정명령에 제동을 건 연방지방법원 판결도 그때 하와이주에서 나왔죠. 트럼프는 그래서 오늘 성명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민개혁 추진을 위한 최우선 순위는 미국인 근로자, 미국 시민권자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 시민권자들과 그러니까 미국인 근로자와 그 가족을 위한 일자리, 임금 안전을 개선하는 일이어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American citizens comes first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불체 청년들도 2세들도 뭐 어쩔 수 없이 부모 따라서 왔기 때문에 당연히 이들한테 온정을 베풀어야 하지만 그보다는 시민권자들이 우선이다 이렇게 밝히면서 결국 그 논리를 토대로 DACA를 폐지시킨 것이죠. 그래서 DACA는 2012년 버락 오바마, 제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이 불법 이민한 부모를 따라서 만 16세 이전에 미국에 들어온 청년들이 학교 그리고 직장을 다닐 수 있도록 추방을 유예한 행정명령인데요. 일단 제가 볼 때 이 DACA 문제는 취업 비자처럼 합법화를 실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단 민주당은 당연하고 뭐 거의 제가 볼 때 민주당은 뭐 연방 하원에서는 지금 밀리고 있지만 연방 상원 같은 경우도 역시 밀리고는 있지만 48명이죠, 민주당이죠. 거기서 이제 공화당 몇 명, 공화당에서도 벌써 이들을 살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기 때문에 공화당 그 상원들도 많이 이렇게 넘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하원에서도 많이 이렇게 찬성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월스트리트저널 사설 같은 경우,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경우에는 사설은 이제 뭐 중도 내지 보수 쪽에 가까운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살려야 된다. 이건 트럼프가 살려야 된다. 의회에 넘긴 것은 잘한 것이다. 근데 이제 살려야 된다. 이렇게 이런 논조를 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제 의회는 미국인 일자리와 안전을 최우선에 두는 책임 있는 이민개혁을 추진할 기회가 있다라면서 DACA 폐지 이후에 대체 입법을 의회에 촉구했는데요. 트위터에서도 의회는 이제 DACA를 합법화하기까지 6개월이 남았다. 연방 의원들이 못하면 내가 이 이슈를 재검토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드리머들이, 제가 볼 땐 트럼프가 이제 드리머들에 대해서는 내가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렇게 뭐 얘기를 했고, 뭐 이들을 즉각 뭐 6개월이 지난 다음에 즉각 추방할 가능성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낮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구제의 길로 그렇게 연방 상하원, 공화당, 민주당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까지 그쪽으로 의견을 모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뭐 트럼프의 뭐 완전 뭐 지지 기반이라고도 할 수 있고 뭐 그 극보수 쪽에서는 뭐 반대하겠지만 그 목소리가 제가 볼 때는 그 합법화하자 목소리보다는 현재로서는 더 작게 느껴지기 때문에 트럼프 정부가 결국에 그 드리머들을 살리는 그런 법안 서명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원용석의 옵에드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유튜브 시청자들께서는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가 나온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